오빠 많이 기다렸니? <laughs> 저기야 저기야, 구독 고마워. 개꿀띠 개꿀떡. <laughs> 오빠 많이 기다렸니? 얘들아, 오빠 많이 기다렸어? 우리 베이비들 애타게 찾았니? 오빠가 미안하다. <laughs>
유튜브보다 더 귀여우시네요.
아, 뭘. 나 거친 남자야. 뭘 귀엽. 와. 형아, 거친 남자다. 어? 베이비, 맛있는 거 사오느냐고 조금 늦었어. 어? 우리 콩순이 오빠 집에서 라면 먹고 갈래? 오빠가 한번 상 준비해봤어. 절대 내가 두 개 먹고 싶어서 두 개 한 게 아니라 우리 콩순이들 먹이려고 여러 가지 시켰으니까 잘 먹어라. 거친 남자지만 고무줄은 조금 무서워하는 편. <laughs> 자, 우리 콩순이. 자, 먹어. 내가 딱 준비해줄게. 콩순이 아무것도 건들지 마. Baby? Oh shit. 잠깐만, 오빠가 좀 서투르거든? 아니다. 콩순이 이거 먹어. 콩순이 이거 버섯 먹어. 건강해지게. 아, 이런 이런. 묻어버렸잖아. 아우, 이런 이런.
다시 돌아왔네.
아우, 이런 이런. 여기 이렇게 베이컨. 우리 콩순이 베이컨 안 좋아하지? 베이컨은 형아, 오빠가 다 먹을게. 빵부터 먹어봐야겠다. 자, 한 입 먹어. 왜 안 먹어? 아, 싫어해? 내가 다 먹을게. 맛있어요. 자.
형 남자들은 으음 흐음 그런 거 하네.
그러면 좋다. 어때? 우리 애기 입맛에 맞아? 콩순이 빨리 안 먹으면 오빠가 다 먹는다. 빨리빨리 먹어야 돼. 오빠가 피클 잘 안 좋아하는데 편식 안 하는 멋있는 모습 보여줄까? 오빠가 편식 안 하는 멋있는 모습 보여줄게. 맛없어. <laughs> 상남자는 리조또 홍합 껍데기로 먹을세.
상남자면 홍합 껍데기도 씹어 먹어야지.
너 그렇게 먹냐, 새끼야? 우리 콩순이 새우 안 좋아하지? 새우 알레르기 있지? 오빠가 다 먹어줄게, 새우. 이거 오빠가 먹는 모습 보여줄까? 콩순아?
내가 여자친구였으면 싸대기 날렸다.
거친 남자 김다빈 탁 잡고 바로 돌려서 키스 박아버리기. 끝. 콩순아, 우리 밥 먹고 어디서 가서 데이트할까? 집에서 TV 보자고? 좀 그런데. 안 먹을래.
오빠, 눈치가 없어 집에 갈래?
뭐 때문에 그러는데? 오빠한테 다 얘기해봐. 오빠한테 다 얘기해봐. 무슨 일 때문에 그러는데? 오빠가 뭐 실수했어? 말해봐. 다 들어줄게. 미안해. 오빠도 오빠가 처음이야. <laughs>
아니 몰라서 물어. 그리고 이미 오빠 목소리가 화나 있잖아. 왜 그러는 거야? 왜 나만 나쁜 사람 만들어?
오빠 목소리가 뭐가 화가 나 있어? 아무렇지도 않은데? 왜 갑자기 혼자 삐져? 너 먹으라고 이만큼 다 준비했고, 내가 홍합 껍데기 다 발라줬고, 핑크무도 먹으라고 줬고, 버섯도 너 먹으라고 줬는데 내가 뭐 그렇게 잘못했는데? 네가 파스타 다 먹었잖아. 나도 파스타 먹고 싶었다고. 안돼, 컨셉을 지켜야지. 아 씨발, 동훈아, 또 여자친구 존나 빡쳤다. 나 오늘 새벽에 게임 못할 것 같다. 일단 기분 풀어주고 그렇게 할게. 아, 다음에 같이 하자. 미안하다. 우리 콩순이 오늘 데이트 코스 어땠어? 오빠가 한번 쭉 짜봤는데 어땠어? 응? 이제 둘만의 시간을 가져야지. 가지기 전에 어땠는지 물어보는 거야. 콩순이 어땠어? 뭘 집에 갈래야? 너 집에 있기 싫고 나랑 같이 있고 싶다고 해서 내가 좋은데 예약해놨는데.
됐어, 아직 화 안 풀렸어.
알았어, 우리 콩순아, 일단은 들어가자. 일단 들어가서 이야기하자. 단 둘이서 이야기하자. 내가 잘 얘기할게. 잘할게. 제발, 제발. 다콩이 아무것도 몰라요. 미안해. 2만원 후원 너무 고맙고, 행님들 2만원 후원 너무 고맙고.
뭐?
<laughs> 이거 입 안 다무는 게 포인트예요. 죄송한데. 남캠 리액션. 어머 어머 어머, 창현님 남캠 리액션 한 거 있다. 이거 한번 볼까? <laughs> 부끄러워 못 보겠어!
<laughs> 창현님! <laughs> 저거 따라해볼게. 남캠 리액션 가야지. 자.
그래 만우절이니까 게이까지는 괜찮은데 왜 춤추다 박수짝 치는 거냐?
아, 진짜 개웃기네 이거. 오빠가 노래 하나 불러줄까? 나비 뽀베따 뽀뽀베띠. 우리 콩순이를 위한 곡이야. 나비 뽀베따 뽀뽀베띠 뽀뽀베또 나비 뽀베따 뽀뽀베띠 뽀뽀보또. 어때? 동물의 숲이야 내 노래야 골라. 나비 뽀베따 뽀뽀베띠.